안녕하세요. 기독교교육리더십연구소의 이삼입니다. 찬양인도를 처음 하는 청소년 또는 청년 찬양인도자들이 포인트 있게 말씀을 묵상하고 분명하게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돕는 청포묵 세 번째 시간 시편 삼 편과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삼 편 본문 읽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잠시 내용 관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화자가 직접적으로 하나님 앞에 본인의 탄식을 하는 탄식시처럼 보입니다. 내가 이런저런 일로 힘든 마음을 하나님께 토로하면서 동시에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것을 또한 믿고 의지하는 시입니다. 가만히 보면 화자에게는 대적이 있습니다. 어떤 상황인지는 분명하게 나오진 않지만 배경은 마치 다윗이 본인의 아들 압살롬을 피해서 밤새 도망을 다니면서 그렇게 있다가 아침을 맞이한 때와 비슷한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상황에서도 화자는 하나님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신다. 이렇게 본인의 믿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삼 절에 나의 방패, 영광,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 바로 이것이 하나님을 믿고 의지한다라는 분명한 시인의 고백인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본격적으로 포인트를 한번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하나님 이미지 찾기인데요. 저는 이렇게 찾아보았습니다. 하나님 이미지를 나의 방패, 나의 영광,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 구원의 하나님, 이렇게 표현해 보았습니다. 둘째, 하나님은 어디서 누구에게 무엇을 하셨는가입니다. 하나님은 그의 성산에서 내 기도에 응답하신다.
또 나를 붙들어 주신다. 하나님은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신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로 일 번과 이 번을 한번 종합해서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기도에 응답하시며 나를 붙드시니 나의 영광이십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네 번째로 해당 말씀을 한번 시로 표현을 해보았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참 많습니다. 나를 욕하며 치는 자가 참 많습니다. 나에게 이르기를 너에게 구원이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 나의 구원이십니다. 나의 영광이십니다. 내가 원수의 목전에 누울지라도 두렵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붙드시며 지키시기 때문입니다. 천만인이 에워싸도 나는 두렵지 않습니다. 구원의 주 하나님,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입니다. 본문의 포인트와 관련된 찬양을 찾아보는 것인데요. 첫 번째로 저는 찬송가에 있는 내 주는 나의 힘이요 라는 찬송가를 찾았습니다. 두 번째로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라는 찬양곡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네 번째로 주 이름 큰 능력이 있도다. 다섯 번째 호산나. 폴 발로시의 찬양 중에 눈을 들어 라는 가사로 시작하지요. 청포묵 시편 삼 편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